오늘은요, 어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의문문에서는 주어와 동사의 도치가 일어나는데 그 이유는요, 물어보고 있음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. 이거 하나만 딱 기억해 주세요. Where is he? 주어와 동사의 도치가 일어났죠? 물어보고 있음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. I don't know where he is. 나 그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. 물어보고 있지 않잖아요. 도치시킬 이유가 없습니다. Where he is. Do you know where he is? 너 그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? 물어보고 있죠. 그런데 do you 하면서 도치시켜줬죠. 물어보고 있음을 알려줬으니 또 도치시킬 이유가 사라집니다. Where he is 이렇게 가셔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do you think where he is? 물어보고 있고 do you 하면서 도치를 시켰어요. 그런데 너 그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해? 하면 대답이 어떻게 나와야 되죠? 어디에 있다고 생각해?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의문사가요, 앞으로 튀어나가야 됩니다. 이게 우리 중학교 때요, 간접의문문에 어순해가지고 뭐 의주동 엄청나게 외웠던 건데 의문문에서 도치가 일어나는 이유 하나만 기억하시면 다 해결됩니다. 영어 공부는요, 용어와 암기가 적을수록 좋습니다.